안녕하세요, 글리입니다. 저는 자취를 20년 정도 했거든요. 인생의 거의 한 절반 이상을 혼자 살아오다 보니까 이거는 혼자 사는 사람들한테 꼭 필요하겠다 싶은 제품들이 눈에 보였거든요. 삶의 질을 조금 업그레이드 해주는 삶의 질 상승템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한 개에 100원도 안 하는 건데 코코도르의 티라이트 무향이에요. 저는 200개를 구매를 했고 지금 현재 가격으로는 12,900원이고 로켓아우. 보통 자취하는 1인 가구나 2인 가구의 욕실은 그렇게 크지가 않고 환기가 막 잘 되는 편은 아니잖아요. 전체적으로 방이 좁다 보니까 냄새나 그런 것들이 잘 안 빠질 때도 있단 말이에요. 요리를 하거나 빨래를 했을 때 환기가 잘 안 되면은 더 냄새가 안 빠지는 게 자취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미니캔들이 진짜 꽤 유용해요. 200개에 12,000원이니까 100원도 안 되는 이거를 샤워를 다 하고 나서 이제 하나를 켜놓고 나면은 곰팡이도 덜 생기고 습기 제거에도 좀 괜찮고 이제 친구들이 놀러 왔을 때 가볍게 분위기 내기도 좋은 그런 용도로 쓰기에도 괜찮고 음식을 했을 때 그런 음식 냄새, 그런 냄새도 사라지게 만들어주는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어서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듀벨의 샤워애 맥스 샤워기 필터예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샤워기 필터는 헤드 부분 아래 호스 쪽 부분에만 그냥 필터를 갈아 끼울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건데 지금 제가 사용하던 거를 지금 가져왔거든요. 근데 지금 듀벨 샤워기 필터 같은 경우는 헤드 쪽 부분에 비타민 필터가 따로 있고 바디 쪽 부분에는 카본 필터라고 잔류염소 그런 것들을 제거해주는 필터가 따로 있거든요. 저는 원래는 이 헤드에 비타민 필터가 없는 것만 이렇게 사용을 했었어요. 예, 기본적으로 써보면서 일단 여기 안에 비타민 필터도 들어가고 카본 필터도 따로 들어가니까 이중으로 일단 물이 정화가 되는 거잖아요. 피부에는 좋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고 너무 오래 사용을 해서 약간 녹슬어 있는 샤워기가 있어요. 이사를 가다 보면은 새로운 기분으로 이제 샤워기 필터도 교체를 하고 샤워기 호스조차도 이제 교체를 다 하거든요, 제가. 녹물이나 불순물 같은 것도 좀 걱정되시고 잔류염소 같은 것도 걱정되시고 비타민 케어 같은 거 그런 걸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듀벨의 샤워기 샤워애 맥스 비타민 이 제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꽤 만족하면서 쓰고 있거든요. 수압도 괜찮은 것 같고 물이 일단 부드럽게 느껴져요.
설치 방법도 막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그냥 사용 설명서에 나와 있는 대로 헤드 쪽에 비타민 필터 꽂고 그리고 바디 쪽에는 카본 필터 꽂아가지고 사용하시면 되세요. 아로마 향도 나가지고 반신욕하기에도 괜찮아요. 저는 요즘에 반신욕도 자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무선 충전이 되는 보조 배터리예요. 이 제품도 쿠팡에서 저는 구매를 했거든요. 갤럭시 2개 정도는 풀 충전이 되는 정도인데 너무 편해요. 일단 선이 없으니까 너무 편하고, 저는 갤럭시 유저지만 아이폰 쓰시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아이폰, 갤럭시 안 따지고 무선 충전이 되니까 너무 편해요. 진짜 정말 올해 들어서 진짜 잘 구매한 제품인 것 같아요. 그냥 올려두시면 되거든요. 버튼 누르시고 버튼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이 상태에서 그냥 위에다가 핸드폰 겹쳐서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 유선으로 되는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는 까딱하다 선이 끊어지면 충전도 잘 안 되고 좀 답답했는데 정말 충전도 빨리 되고 또 완충하는 것도 잘 되고 그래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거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건조기인데 미니 건조기. 원래 제가 대형 건조기를 전에 집에 갖고 있었거든요. 필요성이 없다고 느껴지는 게 바로바로 그날 입은 옷들이나 입은 속옷, 수건들을 좀 모아서 빨아요. 소용량 빨래를 위해 커다란 건조기를 구매를 해서 돌리니까 이게 내가 잘하는 짓인가 싶은 거예요. 이제 소용량 건조기를 다시 재구매했거든요. 한 20만 원 후반대에 구매를 했는데 정말 편리하다. 설치도 편리하고 가볍고 귀엽고 원룸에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너무 추천드려요. 크기도 크지 않으니까 사용하시기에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속옷 같은 경우는 20개 정도에 1시간 정도면 마르거든요. 고평량 수건 같은 경우는 10개 정도 들어가서 한 보송보송하게 말라요. 빨래 건조대 면적보다는 훨씬 더 미니 건조기 면적이 좁단 말이죠. 그리고 세탁기 위에다 딱 올려놔서 쓰기에도 좋고. 다섯 번째인데 먹는 거고 오쏘몰의 이뮨이에요. 자취를 하다 보면은 휘황찬란하게 먹질 못하잖아요. 그렇다고 그 모든 요리에서 영양분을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저는 그런 생각 때문에 학생 때는 오쏘몰 이뮨 자체를 몰랐지만 회사 다니면서부터 먹었던 것 같아요. 비타민이에요. 진짜 고농축 비타민이거든요. 이 안쪽에는 미네랄 같은 게 들어가 있고 이 바디 쪽에는 비타민 C가 고농축으로 들어가 있어요. 30개 대리로 판매를 하니까 면세점에서 항상 구매를 했었거든요. 여행을 못 가다 보니까 한국에서 이제 구매를 해야 돼서 올리브영에서 급할 때 사 먹기도 하고 입구에서 사 먹기도 하고 그러고 있어요. 자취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꼭 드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냥 나를 위한, 내 몸을 위한 영양제, 내 몸을 위한 건강 보조식품으로 생각을 하시고 나를 위한 거니까 먹는 거에서는 안 아꼈으면 좋겠거든요. 이게 좀 가격대가 나가긴 해요. 내 몸을 위한 건강 보조식품이니까 좋겠다 싶어서 추천을 드리는 거고, 저 역시도 20대 때부터 먹었고 이제 30대인 지금도 먹고 있는데 진짜 간단해요. 여기 미네랄 먹고 물 마시고 여기 안에 있는 비타민을 먹어주면 돼요. 쉬어요. 쉬고 비타민이구나 라는 게 느껴져요. 자취를 하다 보면은요, 영양이 뺏겨요. 집밥이 아니잖아. 여러 가지 반찬을 두고 그렇게 먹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잖아요. 자취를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혼자 사니까 영양제라도 잘 챙겨 먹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몇 년째 구매하는 제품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조명인데 니드아트의 CMYK 벌브 전구거든요. 제가 6만원에 구매를 했어요. 6만원짜리 전구면 좀 약간 미친 거잖아요. 비싸요. 근데 비싼 값을 해요. 그림자 지는 조명이에요. 이전 vlog 보시면은 저는 방 안에다도 이 전구를 사용해서 그림자 효과 같은 걸 주거든요. 패션 디스플레이 쪽 관련된 걸 일을 하다 보니까 이런 전구나 조명 쪽에 좀 관심도 있어서 찾아서 썼는데 오는 친구들마다 반응도 너무 좋고, 그리고 저 전구 아래다 음식 플레이팅이나 화장품이나 그런 걸 놔도 정말 제품 컷도 이쁘게 나오고 다양한 용도로 쓰고 있는 전구인 것 같아요. 가격대는 좀 나가긴 하는데 저 전구가 주는 효과랑 그런 무드 때문에 저는 저거는 아마 꾸준하게 저것도 구매를 할 것 같아요. 자취방에 여러 가지 디스플레이를 놓을 수 없을 때 진짜 간단한 전구 아니면 캔들 같은 거 하나만 놔도 확 분위기가 달라지니까 그렇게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스프레소 에센자 미니 화이트도 캡슐 호환이 너무 잘 되고 캡슐이 여러 브랜드에서 네스프레소 호환 캡슐로 많이 나와서 선택의 폭이 넓어요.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는 거, 그것 때문에 네스프레소 에센자 미니를 구매한 거였고 10만원대 초반대이면서 제 기능 잘 하고 캡슐까지 하면은 무려 한 20만원대가 든 거잖아요. 초반 비용이. 그런데 그 값어치를 해요. 왜냐면 매일매일 커피를 저는 마시거든요. 회사 다닐 때도 매일매일 커피를 마셨고, 그리고 유튜브를 하고 있는 지금도 컴퓨터 작업을 하면서 매일매일 마셔요. 스벅 아이스 아메리카노 벤티 사이즈 한 잔 아니면 두 잔씩 마셨거든요, 하루에. 그럼 그렇게만 따져도 하루에 거의 한 5,000원에서 10,000원 돈이 깨지는 거잖아요. 그걸 20일로만 쳐도 10만 원이에요. 근데 그거를 저는 집에서 스타벅스 캡슐을 사가지고 그 똑같은 맛으로 즐기고 있는 거예요. 스타벅스 캡슐 에스프레소 로스트 맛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 맛이랑 너무 똑같아가지고 스벅 가는 빈도가 좀 많이 줄은 거예요. 물론 집에 있는 게 더 많아졌지만 그만큼 돈이 굳었다? 계산을 해봤을 때 현저하게 돈이 굳었다. 11번가나 G마켓 그런 데서 네스프레소 호환 캡슐, 스타벅스 캡슐 100개를 직구해서 사는데 5만원 정도밖에 안 드니까 너무 괜찮아요. 샷을 내가 더 이제 풍부하게 넣을 수도 있고 우유랑 섞어서 라떼를 먹을 수도 있고 너무 괜찮습니다.
자취하시면서 커피까지 좋아하시는 분들도 한번 머신 같은 거에 눈을 한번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candle, tea light, 샤워애 맥스 비타민 샤워기, CMYK 전구, 무선 충전기, 오쏘몰, 건조기, 네스프레소 머신 아이템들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 나온 제품들 정말 추천하는 제품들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구매는 안 하시더라도 한번 관심 갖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모두 건강하시고 안전한 하루만 보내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